안녕하세요. 냉정하게 맛을 평가하는 냉맛평입니다. 오늘은 경남 의령군 제일식육식당에 다녀왔습니다. 합천 벚꽃 마라톤 끝나고 가봤습니다. 웨이팅 이십 분 정도 했습니다. 메뉴판입니다. 저희는 두당 국밥 한 개씩과 모듬 수육 소를 주문했습니다. 사람 많은 가게 내부입니다. 마라톤의 꽃입니다. 맛있었습니다. Good. 모듬 수육 소입니다. 이만 원입니다. 여기저기 찍어서 한입 먹어보면 음, 와 맛있다 보다 아 이게 피순대구나 했고 겉은 쫄깃한 느낌이라 생각했습니다. 세 가지 중 저는 내장을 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모듬국밥입니다. 만원입니다. 수육에 세 가지 모두 들어간 건데 맛이 괜찮지만 막 드라마틱한 정도는 아니더라고요. 이 집은 국도변에 진짜 혼자 덩그러니 있는데 사람이 이렇게 많나 싶었고 시골에서 먹는 그 느낌이 있는데 요것만 보고 돌진하기엔 살짝 무리가 있다 생각했습니다. 난 피순대 매니아다 혹은 근처 여행 간다 하면 가보면 좋을 것 같네요. 잘 먹었습니다. 제 점수는 칠 점입니다.